배움은 마음의 열쇠다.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밝힌다. 고 로버트 프리먼는 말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킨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기 계발을 이루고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 배움은 우리의 사고를 넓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배움은 우리를 자신감 있고 영리하게 만들어준다. 우리가 배우면서 얻는 지식과 경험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뒷받침하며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다. 따라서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함으로써 우리의 미래를 밝혀나갈 수 있다. 배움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가능성과 성취감을 안겨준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다. 그래서 지금 당장 배우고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배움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의 미래를 밝혀 나아가야 한다.